안녕하십니까. zSTEEL 2020 개발자 박병섭입니다. 이번 동영상은 실전 교육용 영상 두 번째 시간인데요. 부재 등록하기입니다. 보통 구조도면을 보면 멤버 리스트가 있죠. 그 멤버 리스트를 가져와서 읽어와서 데이터베이스 입력하는 부재 등록하는 과정, 아주 간단하게 부재 등록을 할 수 있는데요. 동영상 보시면 금방 하실 수 있고 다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토캐드 쪽 화면에 베이직 하나를 연 상태인데요. 멤버 리스트 쪽을 지금 확대해서 지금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주의하실 사항, 부재 등록하면서 좀 간단하게 주의하실 사항 한 두 가지 정도만 있는데요. 그것만 아시면 무리 없이 어느 분이라도 쉽게 부재 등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지금 기둥이 쭉 있고 그 다음에 이 거더 쪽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지금 주의하실 사항들이 뭐가 있냐면, 먼저 기둥 쪽을 보면 SC1, 뭐 SC2, 1, SC3 쭉 있네요. 제가 먼저 기둥 쪽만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기둥 쪽만 먼저 한번 쭉 읽으면, 예, 아주 이상 없이 그냥 쉽게 읽어오죠. 자, 그런데 여기 거더 쪽 3SG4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기를 읽어보면, 자, 이렇게 메시지가 뜹니다. command 창 확인해 보세요 라고 빨간색으로 깜빡깜빡 하고요. command 창 보면 사이즈 문자 하나에 마크가 다수일 경우 사이즈 문자 하나씩 구분해서 선택해 주세요, 이렇게 떴죠. 자, 이건 다른 얘기가 아니고요. 이 행수를 카운트를 하는데요. 행수를 카운트를 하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마크는 두 줄이 있고 사이즈하고 재질은 이렇게 한 줄만 있어서 이렇게 뜨는 겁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살짝 옮겨주고 줄수를 맞춰주는 거죠. 줄수를 같은 줄수가 되게끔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살짝 옮겨주고 카피해서 줄수 맞춰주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읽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쫙 읽어보면, 네, 이번에는 이상 없이 들어오죠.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주의하실 사항이 있습니다. 자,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죠. 재질이 전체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이럴 경우도 이렇게 다 읽어오는데요. 읽어오는데 재질이 하나만 있고 하나는 없는 경우 이렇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럼 이럴 경우도 문제가 됩니다.
자, 이럴 경우도 이렇게 읽어보면, 자, 이런 경우에도 마크, 사이즈, 재질 이렇게 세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쪽은 세 개가 있고 이쪽은 두 개만 있어요. 자, 이러면 오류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복사를 하시든지 혹은 여기 재질을 아예 없애주시면 기본 재질로 들어가겠죠. 그래서 요 개수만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이 플레이트는 좀 이따 수정해 주면 되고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해서 카피해 주시고 개수만 맞춰 주시고, 이런 경우 뭐 자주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캐드에서 요 정도만 편집을 해 주시면 쉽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됐고요. 여기도 카피해서 이렇게 마크 라인 행수하고 줄 행수하고 전체적으로 지금 다 맞춰준 상태예요. 자, 요거 SB2는 플레이트 쪽에 제가 빼고 전체 다시 한번 다 읽어볼게요. 전체 삭제하고요. 자, 전체 삭제하고 지금은 마크하고 줄 개수를 쫙 맞춰준 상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읽으면 네, 한 번에 이렇게 이상 없이 읽어줍니다. 자, 그래서 마크, 사이즈, 재질 요 개수하고 요 행만 맞춰주시면 부재 등록에서는 이상 없이 다 읽어옵니다. 부재 등록할 때 요 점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부재 등록하기에서 또 다른 주의사항이 있어서 그 다른 베이직 하나를 열었는데요. 자, 여기서 보시면 SB1, SG6 사이즈가 450 200, 9에 14, SB1, SG6, 452에 200에 9에 14. 자, 지상 2층, 3층 각 층별에 있는 멤버 리스트를 지금 한쪽으로 모아놓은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지상 4층으로 가서는 이 SB1이라는 사이즈가 500에 200에 10에 16으로 마크는 같은데 사이즈가 바뀌었어요. 자, 이럴 경우 베이직에서 간혹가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자, 이럴 경우에는 보통 우리가 실무에서 어떻게 처리를 하시냐면 이 부재 마크에다가 층수 남바를 추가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2층 같은 경우는 ESB1, ESG 이렇게 되고, 3층도 같지만 어차피 우리가 층수 남바를 층마다 붙일 거기 때문에 여기 앞에다가 3을 붙여주고, 지상 4층 경우 4를 붙여주고, 지상 5층 같은 경우 5를 붙여주고, 이렇게 작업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남바를 바꿔놨으니 각 평면도에 있는 구조 도면에서도 당연히 바꿔놔야겠죠. 2층을 Find and Replace, 캐드에 있는 Find and Replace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거 한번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캐드 창에 있는 여기 제가 이제 메뉴를 여기 넣어놨는데요. 찾기 및 변경해서 지금 우리가 이 S에다가 ES를 붙일 거예요. 그래서 SB1은 ESB1이 들어온 거고 SG는 ESG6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요만큼을 찾아서, 전체 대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 E자가 붙었죠. 자, 이거는 굉장히 그 캐드의 기본 기능이죠. 자, 2층은 다 바꿨고요. 자, 그 다음에 3층 쪽도 바꿔볼게요. 자, 3층 쪽도 요만큼 선택하시고, 자, 이번에는 ES가 아니라 3S죠. 네, 3S로 전체 대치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자, 확인. 그 다음에 계속 4층 것도 요만큼을 잡아서 이번에는 3S가 아니라 4S 전체 대치, 예, 확인. 자, 계속 진행합니다. 자, 5층도 잡아서 5층 전체 대치 확인. 자, 그 다음에 지붕층도 잡아서, 네, 이번에는 지붕이니까 RS라고 바꿀게요. 전체 대치 확인 종료. 자, 이렇게 각 층마다 층별로 남바를 다 붙여준 상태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전체를 한번 읽어주시면 부재 등록 아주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총 65개의 부재인데 다 부재 등록이 됐네요. 이상으로 그 부재 등록하기 동영상을 지금 마치겠는데요. 다시 한번 정리하면 주의할 사항은 마크 개수하고 사이즈 개수, 그 다음에 재질 개수, 이 행수만 맞춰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각각 층별로 부재 남바가 마크는 같고 부재 사이즈가 다를 경우 각각 층에 대한 마크만 추가해 주시고 읽어오면 부재 등록은 마무리 되겠습니다. 다음 교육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